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밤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계속해서 예레미야 말씀, 조금 무겁고 딱딱하지만 여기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 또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또 확인하고 발견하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예레미야 4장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어제 그제 우리는 계속해서 여호와께서 돌아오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고치겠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들, 약속의 말씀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주님께로 돌아오려는 사람들에게 돌아오라 말씀하신 후에 돌아오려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4장 3절이죠. 새 번역으로 읽으면 이런 거예요. 돌아오라. 묵은 땅을 갈아엎고서 씨를 뿌려라. 가시덤불에는 씨를 뿌리지 말아라 하는 말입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려는 사람들에게 여호와께서 왜 이 씨 뿌리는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을까요? 주님께 돌아오려는 시늉을 하는 것과 진정으로 돌아오는 걸음, 표정, 말, 겉으로 보면 엇비슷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그분에게 돌아오는 것, 하나님은 시늉하지 말고 진정으로 돌아오라는 거죠. 여호와께서는 너희들이 돌아오는 너희 마음, 그 중심을 내가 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묵은 땅을 갈아엎어라. 그리고 씨를 뿌려라. 가시덤불에 씨를 뿌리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가시덤불에 씨를 뿌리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가시덤불의 기운이 그 싹의 기운을 막아서 싹이 발아된 그 싹이 제대로 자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씨를 뿌렸다고는 하지만 얻는 것이 없어요. 결국 가시덤불에 씨를 뿌린다는 것은 씨 뿌리는 흉내, 시늉만 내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묵은 땅을 그냥 둔 채 씨를 뿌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묵은 땅 위에 씨를 뿌리면 딱딱한 흙으로 인해서 씨는 뿌리를 내릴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새들의 눈에 띄어서 그 새들의 좋은 먹잇감이 될 뿐입니다. 그런 줄 뻔히 알면서도 묵은 땅을 갈아엎지 않고 그 딱딱한 땅에 그냥 씨를 뿌리는 것은 씨 뿌리는 시늉, 흉내만 내고 있는 것이다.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마땅히 버려야 할 마음들, 가시덤불과 같고 묵은 땅과 같은 마음을 갈아엎지 않은 채 씨앗 뿌리는 흉내만 내는 것은 주님께 돌아오는 이의 올바른 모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돌아서는 시늉, 흉내를 내지 말라. 묵은 땅을 갈아엎어라. 가시덤불 그대로 두지 마라. 그 말씀하는 것 아니겠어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것은 가시덤불과 같은 마음을 뒤집어 엎는 거예요. 묵은 땅을 갈아엎듯이 굳은 마음을 갈아엎는 것입니다. 가시덤불을 제거하느라고 손에 가시가 박혀도 가시덤불을 뽑아내야 되고요. 손에 군살이 박히는 한이 있더라도 묵은 땅을 갈아엎은 뒤에 씨앗 뿌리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씨앗 뿌린다. 믿음으로 씨앗 뿌린다. 장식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묵은 땅을 갈아엎으라는 말은 호세아 10장에서도 나옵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여호와를 찾을 때다. 그런 말을 해요. 묵은 땅을 기경하는 것, 여호와를 찾는 것, 가시덤불을 제거하는 것, 여호와를 찾는 행위와 같다. 그 말 아니겠어요? 예레미야 말대로 하면 돌아오는 행위를 뜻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에서 가시덤불, 또 묵은 땅, 길가 돌밭, 이런 것 내버려둔 채 씨앗을 뿌리는 건 아무 열매를, 결실을 맺지 못하는 것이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죠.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혹시 저와 여러분들도 씨 뿌리는 시늉, 씨 뿌리는 흉내만 내고 있지는 않는지요? 가시덤불과 묵은 땅을 내버려둔 채 그 위에서 요란하게 믿음의 구호를 외치면서 씨를 뿌린다고 요란법석 떨고 씨 뿌리는 시늉만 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씨를 뿌리기 이전에 묵은 땅을 갈아엎고 가시덤불을 제거하는 일을 먼저 하라고 합니다. 묵은 땅을 갈아엎는 것, 가시덤불을 제거하는 것은 우리의 오랜 습관이 되어버린 것, 포기하는 것, 체념하는 것, 불신, 이런 것들을 갈아엎는 것을 가리킵니다. 낡은 생각을 떨쳐내고 하나님의 의가 우리가 갈아엎은 이 땅을 적시어서 씨앗을 품는 땅으로 만들어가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님 말씀의 씨가, 믿음의 씨가 견고하게 자리를 잡고 뿌리를 내리게 될 것입니다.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 위에 씨앗을 파종하지 말라.
하나님 앞에 늘 우리의 오래된 잘못된 습관들, 불신들 갈아엎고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 온전히 심기어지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를 위하여 공의를 심게 하시고 그래서 인애를 거두게 하옵소서. 묵은 땅을 기경하고 여호와를 찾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의 열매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나타나게 해 주십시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육체적으로 연약한 성도님들, 노년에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육신적으로 강하게 하여 주시고, 또 지금 회복 중에 있는 우리 백영수 권사님 그 허리 뼈마디 근력들 강하게 하시고 굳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로이 기도하시겠습니다.